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신 계속 이어집니다. 십신 오행상으로는 오행이 아니고 오행상, 상이 하나 더 들어가죠. 오행상으로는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 다섯 가지인데 여기다 음양, 음과 양 두 개를 곱하면 십신, 즉 예, 오행상으로 비겁은 십신이 할 때는 음양, 그래서 비견, 겁재, 식신, 상관, 그리고 편재, 정재, 관성은 편관, 정관, 인성은 편인, 정인, 이래서 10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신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죠. 오행상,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이 다섯 가지, 오행상으로는 다섯 개인데 음양을 곱하니까 음양, 모든 것은 음양으로 구분이 된다고 그랬죠. 하늘, 땅, 양, 음, 남자, 여자, 양, 음, 해, 달, 양, 음. 그래서 음양. 예, 그래서 여기다 둘을 곱하니까 음양, 예, 10, 5, 2, 10. 그죠? 그래서 다시 비겁은 비견과 겁재, 식상은 식신상관, 그리고 재성은 편재, 정재, 관성은 편관, 정관, 그리고 인성은 편인, 정인. 그래서 십신이 되겠습니다. 지금 십신 편재 설명 들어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신, 사주 명리의 모든 것. 다시 말씀드리면 십신은 사주 명리의 꽃이고, 실제로 십신을 제대로 이해하면 사주 명리의 거의 모든 것을 섭렵한 것이나 다름없다. 그만큼 중요하고 핵심적인 개념이다. 예, 그래서 십신이 중요합니다. 십신을 잘 이해하고, 예, 섭렵을 해야, 십신을 잘 이해해야 풀이도 할 수 있다는 것, 해설도 할 수 있다는 것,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예, 계속 이어집니다. 예, 설명 들어가기 전에 네이버 검색창 킹싹 치십시오. 네이버 검색창 킹싹, 양말에 관한 거의 모든 것, 남성, 여성, 아동, 아동, 여성, 남성에 관한 양말은 거의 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사 패션, 그리고 숙녀 패션, 그리고 등산, 그리고 두꺼운 페이크 삭스, 즉 두꺼운 덧신, 파일 쿠션 덧신, 그리고 얇은 모노 덧신, 그리고 라운드 밀착 덧신 등등 다양한 종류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주변 분에게도 많이 적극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필요치 않는 분들은 다음 기회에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십신 편재에 관해서 계속 이어집니다. 지금 편재와 다른 십신과의 관계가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편재와 다른 십신과의 관계. 첫째, 관성과 편재. 관성이라면 편관, 정관. 지금 이 재성이 끝난 다음에 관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때 가서 관성, 편관, 정관 자세한 설명이 나오니까 그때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편재와 다른 십신과의 관계에서 관성과 편재, 편재가 정관을 생하는 경우, 편관, 정관으로 나누는데 관성에서 편재가 정관을 생하는 경우, 편재는 지나친 이제 기후 이제 편재는 치우칠 편이라고 그랬죠. 치우친 재화. 그래서 편재가 정관을 생하는 경우, 편재가 정관을 생한다는 이야기는 편법적으로 번 재물을 이용해서 만인의 귀감이 되는 자리에 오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편재 입장에서 이런 자리는 편안한 자리가 아닙니다. 정도를 걸어야 하는 정관의 자리에서 편재는 불만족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답답한 것입니다. 따라서 편재의 성향이 요동치게 되면 편법을 동원해서 정관을 움직이려 합니다. 유흥이나 사사로운 이익을 챙기기에 정관의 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편재가 편관을 생하는 경우, 편재가 편관을 생한다는 이야기에서 중점은 일간다. 일간이 강한가 약한가입니다. 편관은 어지간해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강한 힘입니다.
만약 일간의 세력이 강하다면 편관, 살, 칠살이라고 하죠. 편관의 에너지를 감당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다면 뛰어난 통찰력, 카리스마, 추진력을 가진 지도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편재가 편관을 생하는 경우, 편재, 예, 재성에서 양, 편재, 그리고 정재와 편재로 나누는데 편재는 재성에서 양, 정재는 음입니다. 그리고 편관을 생한, 편재가 편관을 생하는 게 편은 양이라고 그랬죠. 관성에서 편관, 정관으로 나누는데 편관은 양입니다. 정관은 음이고, 그래서 편재가 편관, 그래서 서로 양끼리 생하는 경우, 생과 극으로 나눈다고 그랬죠. 생하는 경우 편재가 편관을 생한다는 것은, 생한다는 이야기에서 중점은 일간, 나, 일간은 나라고 그랬죠. 본체, 본원, 예, 본원 자기 주인공이라는 얘기입니다. 명주. 그래서 이야기는 만약 일간이 강한가 약한가, 예, 강하고 약하고 나와 있습니다. 강한가 약한가입니다. 편관은 어지간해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강한 힘입니다. 만약 일간의 세력이 강하다면 편관을 칠살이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순서가 되는데, 예, 일간을 극하는, 만약 일간의 세력이 강하다면 편관의 살의 에너지를 감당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다면 뛰어난 통찰력, 카리스마, 추진력을 가진 지도자가 됩니다. 하지만 일간의 세력이 약하다면 편관의 부작용을 감당해내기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편관, 살의 부작용이 발생해 배우자의 불륜, 본인의 건강 문제, 자식 문제에 골머리를 썩게 됩니다. 편재가 편관을 생했다는 이야기는 돈이 재액을 불러왔다는 이야기도 됩니다. 많은 돈이 오히려 집안을 파탄으로 몰고 가는 것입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지금 재성의 편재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인성과 편재, 인성은 마지막 10번째 편인 정인이 되겠습니다. 그때 가서 설명드리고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인성과 편재, 편재는 인성을 극합니다. 편재는 인성을 극합니다. 인성은 편인 정인으로 나누는데요. 인성은 나, 일간을 생해주는 것이 인성입니다. 편재는 나를 도와주는 인생을 극한다는 얘기입니다. 생해주는 게 아니고 그래서 재성은 현실적인 속성입니다. 사주 팔자에서 재성이 조화로우면 현실적 감각이 뛰어납니다. 반대로 인성은 정신적인 속성에 해당합니다. 편재가 인성을 극한다는 이야기는 재성의 현실적 감각으로 인성의 정신적인 속성이 억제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을성, 인내심으로 유지되던 정신적인 조절력이 무너집니다. 예, 인성이 참을성, 인내심, 이게 무너진다는 얘기입니다. 편재가 약한 인성을 억제하는 경우, 편재가 약한 인성을 억제하는 경우, 네, 인성은 나 본인을 생해주는 건데 편재, 이 재화, 치우친 재화가 약한 인성을 억제하는 경우 설명이 이어지겠습니다. 요령과 욕심을 의미하는 편재가 세력이 약한 인성을 억제하면 망신, 양심과 관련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탐욕이 커져서 양심이 무너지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욕심을 채우려고 편법을 동원하고 양심을 속이고 재물을 탐하는 부정적인 요인이 발생합니다. 편재가 강한 인성을 억누르는 경우, 편재가 강한 치우친 재물이 강한 인성, 나를 도와주는 인성을 억누르는 경우, 편재가 세력이 강한 인성을 억누른다는 이야기는 인성으로 인해서 무너진 현실적인 감각을 되찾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인성이 강하다는 것은 생각만 많고 실천을 하지 않는 상황, 현실적인 감각이 없이 엄마 품에만 머물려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마보이. 이때에 편재는 인성을 억제하여 현실 감각을 부여하게 됩니다. 엄마 품에서 세상으로 나가는 통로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편재와 편인, 예, 같은 양길입니다. 도면을 보시죠. 편재와 편인, 편재와 치우친 재물과 재화와 편인, 예, 나를 생해주는 편인, 인성이 되겠습니다. 인성의 편인 정의로 나누는데 편인은 예, 양입니다. 정의는 음이고, 네, 이렇게 도면을 보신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편재와 편인, 즉 같은 양입니다. 편재 재성의 양, 편인 인성의 양. 네, 그래서 갑목 일간을 예로 들었을 경우 일간이 갑목을 예로 드는 것. 네, 일간 갑목. 그리고 편재는 갑목의 일간이 극하는 것은 갑목이 기준이라고 했습니다. 목이 극하는 건 토입니다. 목, 극, 토. 그래서 갑목은 양목입니다. 그래서 예, 극하는 게 재성, 토인데, 목이 극한 게 토인데 갑목이 기준이기 때문에 갑목은 양목. 그래서 역시 토도 양토라 해야 됩니다. 무토가 양토고 기토는 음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재가, 갑목의 정재는 무토가 되겠습니다. 일간이 극하는 목극토, 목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리고 편재가 예, 임수, 편인을 극하게 됩니다. 인성, 편인. 왜 그러느냐? 예, 토가 극하는 건 수입니다. 그래서 토, 극수. 그래서 편재가 인성을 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데 수생목, 네, 인성입니다. 임수가 인성입니다. 편인. 그리고 갑목이 기준이기 때문에 임수도 양수, 갑목도 양목. 그래서 생해주는 것은 수생목, 목을 생해주는 건 수입니다. 그래서 편인, 나를 도와주는 편인, 같은 양끼리가 편인이 되겠습니다. 편재는 편인을 극한다. 그래서 토극수, 편인, 편재, 편재는 양이죠. 치우친 재화. 그리고 임수는 양수. 그래서 토가 극하는 것은 수입니다. 토극수. 그래서 예, 편재는 편인을 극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천간에서의 편재, 천간, 지지가 아니고 천간에서의 지지, 하늘에서의 지지. 물상면으로 천간은 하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천간에서의 편재, 치우친 재화. 천간의 편재의 경우 세부적으로 나누어 세세 상세하게 나누어 그 길흉을 나누기도 합니다. 길과 흉을 나누기도 합니다. 그냥 참고상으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갑목과 무토가 합해지면 높은 산에 애로이신 나무의 형상으로 인정받고 싶으나 인덕이 없다. 그리고 갑목이 무토에 더해지면 높은 산에 애로이선 나무의 형상으로 인정받고 싶으나 인덕이 없다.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을목이 기토에 더해지면은 정원에 핀 꽃나무의 형상으로 수완이 좋고 경영에 능하다. 참고상으로 보라고 했습니다. 참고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병화가 경금하고 합해지면은 인기가 없고 높은 관직에 올라가기에 부족한 힘이다. 왜냐? 화극금, 극을 해버리니, 예, 화가 금을 극해버리니까, 예, 인기가 없고 높은 관직에 올라가기에 부족한 힘이다. 그리고 정화가 신금에 더해지면은 보석의 아름다움과 날카로움을 훼손하는 격으로 좋지 않다. 예, 정화는 음화, 신금은 예, 역시 은금인데 보석에 불이 더해지니 끌려버린다는 얘기 아닙니까? 극해, 예, 화극금. 그래서 보석의 아름다움과 날카로움을 훼손하는 격으로 좋지 않다. 그리고 무토가 임수와 더해질 때는 아름다운 들판을 가로지르는 강물의 형상으로 우수한 두뇌를 바탕으로 큰 성공을 거둔다. 무토와 임수가 합해지면 좋네요. 또 계속 나쁜 것만 나오더니 기토와 계수가 합해지면은 정원에 내리는 이슬비의 형상으로 안정된 삶을 꾸민다. 그리고 경금이 갑목과 더해지면은 재목을 깨트려 쓸모없게 만드는 형상으로 쓸데없이 힘을 낭비하여 좋지 않다. 즉 경금 갑목은 금이 목을 극하기 때문에 금극목, 그래서 예, 재목을 깨트려 쓸모없게 만드는 형상으로 쓸데없이 힘을 낭비하여 좋지 않다. 신금이 을목과 합해지면 날카로운 가위로 꽃을 자르는 형상으로 유연성이 떨어지고 인정머리가 없다. 즉, 네, 신금 을목, 네, 날카로운 칼이 을목, 금극목 아닙니까? 금극목. 그래서 신금이 을목과 합해지면은 날카로운 가위로 꽃을 자르는 형상으로 유연성이 떨어지고 인정머리가 없다. 그리고 임수와 병화가 합해지면 태양이 강을 비추는 형상으로 균형을 갖춘 삶을 산다. 임수와 병화, 네, 바다 아니면 물 같은 게 태양이 아주 하늘이 청명해서 태양이 비치면 예, 물에서 반짝반짝반짝 빛이 나잖아요. 네, 그 보석처럼. 그래서 임수와 병화가 합해지면 태양이 강을 비추는 형상으로 균형을 갖춘 삶을 산다. 좋네요. 계수와 정화가 합해지면 이슬비가 마르는 형상으로 좋지 않다. 계수와 정화가 만나면은 이슬비가 마르는 형상으로 좋지 않다. 즉 수극화, 예, 수극화, 수가 화를 극하게 이슬비가 마르는 형상으로 좋지 않다. 화는 불이잖아요. 계수는 물이고 이슬비. 그래, 예, 계속 이어집니다. 지금 편재, 재성의 편재 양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편재에 해당하는 일주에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고 도면도 나와 있습니다. 네, 편재에 해당하는 일주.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편재에 해당하는 일주. 일주라는 것은 연주, 월주, 일주, 시주. 태어난 날 간지, 천간, 지지. 오늘이 일주가 되겠습니다. 천간과 지지. 예, 그래서 일간, 예, 간, 연주라면 연간, 연지 해서 연주, 월주라면은 월간, 월치 해서 월주, 일간, 일지 해서 일주, 시간, 시치 해서 천간, 간지, 천간, 지지 합해져야 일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재에 해당하는 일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주. 그래서 갑진 일주, 예, 나머지는 같기 때문에 일주는 생략드리겠습니다. 갑진 일주, 갑술, 을축, 을미, 병신, 정유, 경인, 신묘 일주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 지금 보여드리죠. 도면을. 예, 갑진, 갑술, 을축, 을미, 그리고 병신, 정유, 경인, 신묘, 이게 편재 일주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갑진, 갑술, 을축, 을미, 병신, 정유, 경인, 예, 신묘, 이렇게 해서 예, 편재 일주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